공의 배치가 실제로 이런 유형의 공들이 굉장히 많이 뜹니다.
맞아, 맞아.
와, 와, 와!
어,
이 공도 한번 쳐볼까? 느낌이 비슷한 공이죠. 야, 이것도 잘 치긴 했는데 이런 형태의 공들은 실제로는 기술이 없어도 쉽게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아, 어, 뭔데?
제거법이라는 기술을 이용하는 거지.
아니, 기술이 없어도 칠 수 있다며.
딱! 두께 당점의 회전 기술이 아니야.
어,
심리적인 마인드로 이걸 치는 거야.
어,
이 공을 치면 대체적으로 공이 다 이렇게 짧게 빠져.
어, 어, 응.
비껴치기를 쳐도 짧게 빠져. 그럼 어떻게 하느냐? 짧게 빠지는 쪽을 절대로 나는 빼지 않겠다고 제거를 해버리는 거지.
아, 어.
앞쪽으로만 빼겠다고 마음을 먹어. 그럼 이렇게 마음만 먹은 거 가지고만 해도 성공률이 확 올라가게 돼.
짧게만 빼지 말자.
짧게 빼지 말자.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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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때? 자, 이렇게 빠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인정인 거야.
음,
스스로 제거를 하게 되면 두께 당점을 설계하게 되어 있어. 그렇죠. 아주 쉽게 성공을 하네요.
음. <laughs> 이것도 그러면은 짧게만 빼지 말자.
자, 이 공도 한번 쳐볼게요. 스스로 알아서 잘 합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알겠죠?
음.
화이팅!